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일 목요일입니다. 안녕하세요. 우주 최고의 행운의 사나이 차다빈입니다. 오늘도 내면의 무의식을 바꿀 수 있는 여러 방법들 중 한 가지인 감사의 확언하기를 오늘도 마찬가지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현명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현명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지혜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지혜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천재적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천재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창의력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창의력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현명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기억력은 늘 언제 어디서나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기억력은 늘 언제 어디서나 뛰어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감각들은 늘 언제 어디서나 뛰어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직감력은 늘 언제 어디서나 뛰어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감각들은 늘 언제 어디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감각들은 늘 언제 어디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직감력은 늘 언제 어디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다재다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다재다능한 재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재능은 늘 언제 어디서나 다재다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뛰어나고 좋은 재능들을 무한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필요로 할 때 뛰어나고 좋은 재능들을 잘 사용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건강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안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신체는 늘 언제 어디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체력은 늘 언제 어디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될 놈 될입니다. 감사합니다.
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행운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행운과 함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행운과 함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행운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우주 최고의 행운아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우주 최고의 행운의 사나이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우주 최고의 행운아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우주 최고의 행운의 사나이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감사할 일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일들이 잘 생겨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겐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일들이 잘 찾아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인 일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인 일들이 잘 찾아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감사할 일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세상을 널리 이롭게 만듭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세상을 널리 이롭게 만듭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될 놈 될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즐거운 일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즐겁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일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기적 같은 일들이 잘 생겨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겐 늘 언제 어디서나 기적 같은 일들이 잘 찾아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겐 늘 언제 어디서나 기적 같은 일들이 잘 생겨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기쁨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겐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기회들이 잘 찾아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기회들을 잘 잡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어디서나 뛰어난 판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뛰어난 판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선택은 늘 언제 어디서나 탁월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재치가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순간적인 반응 속도가 빠르고 정확하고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순간적인 반응 속도는 늘 언제 어디서나 빠르고 정확하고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하는 일마다 늘 잘되고 성공적으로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잘 살아갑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좋은 과정과 좋은 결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기쁜 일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매일같이 점점 더 발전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매일같이 점점 더 나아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맡아서 하는 모든 일들은 늘 언제 어디서나 잘 되고 성공적으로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맡아서 하는 모든 일들은 늘 언제 어디서나 잘 되고 성공적으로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게 일어난 모든 상황들은 늘 언제 어디서나 나에게 유리하게 흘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게 일어난 모든 상황들은 늘 언제 어디서나 나에게 유리하게 적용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은 늘 언제 어디서나 나에게 유리하게 작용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은 늘 언제 어디서나 나에게 유리하게 작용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대로 긍정적인 상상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대로 긍정적인 시각화를 잘 그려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대로 긍정적인 심상화를 잘 그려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다양한 경로들을 통하여 지속적으로 돈이 점점 많이 잘 굴러 들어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돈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돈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부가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재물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평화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평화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돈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재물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경제적으로도 자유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경제적으로도 자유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돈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부자로 살다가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부자로 죽을 운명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부자로 살다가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부자로 죽을 운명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갑부로 살다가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갑부로 죽을 운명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목소리는 늘 언제 어디서나 뛰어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목소리는 늘 언제 어디서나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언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뛰어난 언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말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대화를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전달하고 싶은 의사 전달을 잘 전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내가 전달하고 싶은 의사 전달을 잘 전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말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언변력은 늘 언제 어디서나 뛰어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연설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발표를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잘 가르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잘 가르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연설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이야기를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잘 가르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인 생각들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생각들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생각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인 생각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인 감정들을 잘 느낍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인 감정들을 잘 느낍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입니다. 감사합니다.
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생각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내면 속 무의식 세계엔 늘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내면 속 무의식 세계엔 늘 언제나 어디서나 에너지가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매일같이 점점 더 발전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겐 늘 언제 어디서나 행복한 일들이 잘 생겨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감사할 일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감사할 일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늘 언제 어디서나 나를 돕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세상이 늘 언제 어디서나 나를 도와줍니다. 감사합니다. 신께서 늘 언제 어디서나 나를 도와주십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역사를 쓰려 하는 한 역사는 늘 언제 어디서나 나에게 자비로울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컨디션 상태는 늘 언제 어디서나 최상의 상태로 유지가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잠을 잘 잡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피로회복이 빠르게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잠을 잘 잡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평정심 유지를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침착함을 잘 유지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차분함을 잘 유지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자신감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용기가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당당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당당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매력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자신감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용기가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당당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감사할 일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행복한 기분을 잘 느낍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인 생각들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겐 늘 언제 어디서나 기적 같은 일들이 잘 찾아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기적 같은 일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다재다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만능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기억력은 늘 언제 어디서나 뛰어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평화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기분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겐 늘 언제 어디서나 기분 좋은 일들이 잘 생겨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건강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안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부모님들은 늘 언제 어디서나 건강하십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부모님들은 늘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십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형제들은 늘 언제 어디서나 건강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형제들은 늘 언제 어디서나 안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가족들은 늘 언제 어디서나 행복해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가족들은 늘 언제 어디서나 건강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가족들은 늘 언제 어디서나 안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행복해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유쾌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유쾌한 기분을 잘 느낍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음식들을 잘 먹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맛있는 음식들을 잘 먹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될 놈 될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먹을 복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먹을 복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주변엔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사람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주변엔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사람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사람들을 잘 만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사람들을 잘 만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인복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인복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침착함을 잘 유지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평정심 유지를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될 놈 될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바라는 모든 소원들은 전부 다 다 잘 이루어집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인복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인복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바라는 모든 소원들이 잘 이루어질 거라고 나는 잘 믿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내가 바라는 모든 소원들이 잘 이루어질 거라고 잘 믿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바라는 모든 소원들은 전부 다 다 잘 이루어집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될 놈 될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하는 일마다 늘 잘 되고 성공적으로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감사할 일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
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다재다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바라는 모든 소원들은 전부 다 다 잘 이루어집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바라는 모든 소원들이 전부 다 다 잘 이루어질 거라고 나는 잘 믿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기쁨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완벽한 컨디션 상태로 유지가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물건들을 잘 얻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저의 영상을 보시면서 늘 언제나 좋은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늘 언제나 저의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말한 이 감사의 확언에 대한 모든 효과와 효력들이 잘 나타나셔서 하시는 모든 일들과 앞으로 하시려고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원하시는 모든 소원들이 전부 다 다 잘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처럼 감사의 확언을 따로 외우시거나 외우셔서 하시거나 아니면은 감사의 노트를 적으시거나 아니면은 감사의 노트 적으신 것을 읽으시거나 하는 등의 다양한 행동들을 통해서 효과를 더욱더 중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늘 언제 어디서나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늘 언제나 감사합니다. 그리고 늘 언제 어디서나 저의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늘 언제 어디서나 저의 영상에 좋은 댓글을 달아주셔서 늘 언제나 감사합니다. 늘 언제 어디서나 행복하시며 즐거우시며 좋은 일들이 넘쳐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런 이만 오늘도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. 늘 언제 어디서나 행운이 넘쳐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